빠져나간 못 하나가 한 나라의 왕을 죽이는 경우도 있지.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시야는 양호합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
전장에 나선 이상 죽을 각오는 해두라고!
명령을 내려주세요. 발사!
빛이 당신에게 스며들기를. 그래, 준비는 되어 있다.
우선은 전투 매뉴얼 암기부터. 나를 따라와 영혼의 고향으로 돌아가자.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맡겨줘, 로사. 자신을 믿어. 너라면 할 수 있어! 아츠유미, 충전 중.
リラックスして、リラックス。
이 녀석이 죽고 사는 건 내가 정한다. 응?
여기서부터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
わ、わかりました。
포기하지 마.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내가 앞장서겠다.
평온한 삶을 위해.
황량한 산과 흩날리는 먼지들.
진정한 전장이라면 금방 끝난다.
私たちならできます。はい。
아츠유미, 충전 중. 맡겨줘.
어? 설마 고장이야? 어?変わりありません。
치료 모드를.
다냐여, 놈들을 뭉개버려라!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명령을 내려주세요. 전장에서는 화살의 펜촉보다 날카롭답니다.
응고되어라.
귀찮은 이 녀석이 죽고 사는 건 내가 정한다.
그저 한순간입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내 무기는 아무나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야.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 한 아무리 먼 곳이라도 언젠가는 도달할 수 있어요.